안녕하세요. 날씨가 이제 진짜 가을이, 음, 가을이 옆에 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덥던 정말 그런 무더위가 정말 그렇게 물러가고, 어, 어제 그제 이럴 때는 정말 시원했습니다. 오늘 해가 반짝 나 있어가지고 약간 움직이면 조금 더운데, 어, 뭐 어제는 구름 끼어갖고 있으면서 어, 바람이 막 서렁서렁 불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어머 진짜 진짜 가을이 왔다 <laughs> 막 이랬거든요. 어, 서늘할 정도로 집안이 어, 맨날 안방에만 문 닫아놓고 그냥 아주 에어컨 거기서 켜갖고 어, 안방에서 막 나오지를 못했는데 나오면 막 훅 하고 이렇게 더웠는데 다른 다른 공간이 지금은 어, 다른 공간이 더 시원해진 거 있잖아요. 그 정도가 그 정도가 된 거예요. 아, 진짜 대구가 이 정도면은 다른 데도 뭐 두말할 나위가 없죠. 아, 두말할 게 없을 것 같을 정도로 대구보다 더 시원하실 것 같아요. 전부 다른 데가. 아, 그래서 아주 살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들, 아, 아, 유기들 다 안녕한가요? 에오니움 선인장, <laughs> 예, 유기들, 어, 많이 살아남았나요? 아유, 진짜. 아유, 이 장한 것들, <laughs> 기특한 것들 살아남아서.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 선인장들은 워낙 여름 잘 나니까, 아유, 그렇다 치고, 아, 진짜, 이렇게 장미 허브, 아, 장미 허브 이렇게 잘 있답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선인장들 잘 있습니다. 어, 원숭이 꼬리 잘 있고요. <laughs> 원숭이 꼬리가 있죠? 이거 이렇게 언제 클란가. 근데 꼬리 하나 더 잡아왔어요. 여우꼬리라고. <laughs> 여우꼬리입니다. 요것이. 얘는, 얘는 털이 좀 짧아요. 이렇게. 어, 여기는 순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 요 밑으로는 아마 가시 찔릴 수도 있습니다. 어, 좀 억세거든요. 얘들은. 어, 바로 찔리진 않네. <laughs> 여우꼬리랍니다. 얘가. 음, 얘는 원숭이 꼬리. 어, 원숭이 꼬리 이렇게 털이, 털이 길쭉길쭉하죠. 어, 얘는 이렇게 짧, 짧답니다. 그래서, 음, 바로 억세질 수 있고, 어, 억세다 보면은 찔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아무튼 요것이 조금 다르답니다. 원숭이 꼬리랑 여우 꼬리랑. 아우, 여우 꼬리가 너무 이쁘죠? 깜찍하죠? 이게 길이가, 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삼십 센티미터 살짝 안 되려나? 삼십 센티미터 아무튼 그 정도 돼요. 키가.
어, 근데 얘를 이래, 이래 하나, 하나니까 좀 허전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더 사고 싶었는데 사는 김에 어, 한 개밖에 못 잡았어요. 나머지는 찜 선수들한테 밀려가지고. 그래갖고 어, 얘가 육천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어, 선인장 제가 관심 있은 지가 얼마 안 돼서 선인장이 이보다 더 싼 적이 있었나 뭐 잘 모르겠지만 역사를 모르는데, 어, 진짜 이, 이게 그냥 일반적인 다육이만 싸진 게 아니고 지금 선인장도 같이 싸거든요. 어, 진짜 이게, 이게 육천 원인 거예요. 그러니까 키울만 하죠. 얘, 얘도 꽃이, 어, 마, 마, 어, 나중에 좀 길, 길어지면은 이렇게, 이렇게 휘어요. 이렇게 맨 밑으로 아래로 흐를 수 있는데 얘가 힘이 더 있죠. 저 원숭이 꼬리보다. 음, 근데 꽃이 비슷해요. 맨 원숭이 꽃, 꼬리처럼 꽃이, 그런 꽃이 주렁주렁 여기에도 달리거든요. 그래서 엄청 이쁘답니다. 여우꼬리도. <laughs> 아, 이렇게 한 개를 같이 더 심어가 합식하고 싶었는데 한 개밖에 못 잡았어요. 아, 어, 엄청 잘 들 것 같죠? 아, 이렇게 이렇게 개마옥 잘 있습니다. <laughs> 칠석장 있고요. 아, 개마옥이 좀 빨리 컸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면 세월 빨리 가야 되는데. <laughs> 아, 아무튼 요, 요, 요. 아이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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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저기, 어, 남봉옥이. <laughs> 엄청 이쁘죠? 귀엽죠? 아우, 귀여워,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에오니엄들은 이제, 이제, 이제 겨우 이제 살아남은 것들 이제, 아, 예, 물을 좀 한 번씩 더 줘야 될 것 같네요. 줬는데도 조금 줘가지고 아직 힘을 못 받았, 못 받네요. 어, 살아남았는데. <laughs> 아, 이렇게 바닥바닥 하기는 합니다. 근데 물을 한 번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시원해지니까. 지금 온도가, 베란다 온도가, 어, 저기 두 시 됐는데, 오후 두 시인데 이십오 점 육 도거든요. 어, 습도는 오십 퍼센트. 아우. <laughs> 어, 지금 저희 베란다는 그렇습니다. 습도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음. 아, 얼마나 살만한지 정말. 아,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진짜 선인장이, 음, 효자인 것이 하엽 안 지죠. 물, 물시중 더 안 시키죠. 어, 오래 살죠. 음, 아주 깨끗해가지고 아주 좋아요. 뭐 하엽질 일이나 떨어질 일이 있나, 어, 뭐 가시 없는 애들도 있으니까. 어, 근데 가시 있는 애들은 있는 애들대로 이뻐요. 선인장 그러면 가시니까 가시가 멋있는 애들도 있잖아요. 어, 그런 애들 몇 개. 어, 진짜 지금이 제일 이렇게 얘들 키우기에 아주 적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래도록 식물을 한 삼십여 년 키워봤지만, 어, 진짜 이렇게 얘들이 이렇게 싸운, 싼 적이 있었나? <laughs> 뭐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지금이 키우기에는 아마 최적기인 것 같습니다. <laughs> 뭐 대단히 큰 거, 폼 나는 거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뭐 어차피 그런 거는 비싸겠지만, 어, 온라인으로 살 수 없지만, 뭐 그렇지 않고는 이렇게, 이렇게 조그만한 애들 이렇게 해갖고 뭐 세월하고 같이 늙어가는 거죠. 얘들, 얘들이랑 같이 나이 먹으면서 <laughs> 그러는 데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장소가 한정되어 있고 이런 데는, 음, 너무 크면은 금방 차버리고 또 부담스럽잖아요. 그리고 이쁜 것이 계속 나오고 그런 거 보면은 어우, 그 큰 것이 자리 차지해버리면은 작은 거 몇 개 못 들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아주 폼 나는 거 뭐 이런 걸, 어, 취향이 아니신 분들이라면은 뭐 이렇게 조그마한 거 사갖고 같이 나이 먹어가고, 어, 삶에서 같이 늙어가고 <laughs> 그러는 것도 아주 지금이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몇천 원 하는 거 많은, 많은 뭐 안팎으로 어우, 키울 것이 엄청 많아요. 이쁜 것이. 어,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아, 세상 경쟁 치열하고, 아, 진짜 이제 명절을 앞두고 있으니까 물가들도 엄청 비싸잖아요. 난 쌀값 칠만 원 넘는 거, 어, 처음 본 것 같은데. <laughs> 일본에 뭐 쌀파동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얼마 전에 그런 뉴스들을 보니까, 아, 그랬는데 걔들 때문에 그런가 왜 우리 쌀이 그렇게 올랐는지. <laughs> 어, 뭐 쌀만 비싼 게 아니고 야채도 비싸고 명절 앞두고 있으니까 내려올 일이 없죠. 음, 지나고 나서라도 뭐 내려올 일이 없을 거. 어, 뭐 아무튼, 아무튼 그렇습니다. 나가보니 다 비싸고요. 음, 다 비쌉니다. 안 비싼 거는 사람, 사람 값만 안 비싼 것 같습니다. <laughs> 아우, 진짜. 아, 경쟁 치열하고 각박하고 정말, 아, 음, 정글 같은 이 시대를 살면서 괜히 또 바쁜 애들 아니면 주변 사람 이런 사람들 볶지 말고요. 왜 안 오냐, 언제 오냐, 뭐, 아, 뭐 놀아달라 뭐 이런 <laughs> 얘기 하지 말고, 놀아줄 사람 없다고, 대화해줄 사람 없다고 어디서 히스테리 부리고 엉뚱한 사람한테 시비 걸고 그러지 말고 <laughs> 그래서 뉴스 나고 뭐 <laughs> 막 상처받고 <laughs> 그러지 말고, 아, 이런 애들 이렇게 데려다가 좀 데려다가 이렇게 같이 놀면서 키워요 그냥. <laughs> 아, 그러면서 얘들이랑, 음, 놀아요. 그러면 아주 얘들이, 아, 음, 위안도 주고, 아, 좋아요. 예뻐요. 예쁘면서 그걸 세상 시름을 잊게 해주는, 어, 효자 노릇을 합니다. <laughs> 예, 특히 선인장들은 하엽도 안 줘. 날 부려먹지도 않아. 이래 얼마나 효자입니까? 이 정도면. 아유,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합니다. 아유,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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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꼬리가 얼마나 이쁜지. 하나를 참 더 사갖고 이렇게 합식해놨으면 아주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조금 아쉽답니다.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서 요거 볼 때마다 어우, 얘를 이렇게 딱뚝 자르고 싶답니다. 잘라가지고 예, 여기 좀 자르고 여기도 여기 좀 자르고 이래갖고 세 토막을 할까? <laughs> 두 토막을 할까? 어, 이래가지고 한 열흘, 이 주 뭐 이렇게 말렸다가 어, 심어가지고 이렇게 한 화분에다가 합식을 하-, 해볼까? 아, 그런 유혹을 막 느낍니다. 이렇게 자르면은 여기서 밑에는 밑에 애대로 이렇게 마르면서 여기서 이제 또 요런, 요런 식으로 자구가 나온단 말이에요. 뭐 한 개든 한 개 이상은 나오겠죠. 두세 개, 네 개. 어, 지기분 내키면 이렇게 소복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나오는 거에다가 또 여기 중간, 중간은 나름대로 말리, <laughs> 말리면은, 어, 또, 또 심으면은 뿌리 내리면 되죠. 그리고 요, 여기 또 잘랐다 그러면 여기 거는 이제 또 꼬득꼬득 해서 말려갖고 심으면은 어, 뿌리 내리면 요것은 요거대로 되고 <laughs> 아주 상상을 아주 <laughs> 제 예전에 식물들 삽목 많이 해봤습니다. 뭐 포도, 뭐, 뭐 무화과, 뭐 블루베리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음, 삽목 많이 해봤어요. 제라늄 뭐 이런 거는 뭐 당연히, 음, 많이 했고요. 지금도 뭐 저기 천국의 계단 삽목 해놨는 거 있는데요. 나중에 이 석화도, 어, 이렇게 석화도 이렇게 쭉 올라오다든가 이런 애들 싹둑 해가지고, 어, 삽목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삽목 많이 해봤어요. 어, 이제 그렇게 늘릴 일이 없으니까 장소도 좁고 그런데 늘리느니 차라리 요즘에 워낙 값들이 착하니까 그냥 아유 좀 그냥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하니까 <laughs> 그러는 거 이제 끊었지만 이, 요, 요것을 딱 보니까 그런 유혹을 막 느끼게 하네요. 막 아무튼 이 여우꼬리가 이쁩니다. 이렇게 좀, 음, 풍성하게 몇 대 이렇게 심어가지고 이렇게, 어, 막 주렁주렁 <laughs> 그런 걸 꿈을 꿉니다. 아, 아유, 그리고 요, 요, 여기 꼬맹이들 좀 많습니다. 이거, 어, 저기 뭐 이렇게 가시 있는 애들, 저런 애들도 멋있는데, 어, 진짜 덩치를 키우고 싶어요. <laughs> 아, 그리고 남봉옥이들, 아우, 요 가시 없는 애들이잖아요. 봉옥이들, 어, 이쁘고요. 그리고 요 석화들 이쁘답니다. 아, 제가 카메라를 들기는 들었는데 갑자기, 어, 어, 수다를 뭘 뜰까 <laughs> 그러다가 여기 뭐 하나 적어 놓은 게 있어요. 괜찮은 좋은 말 어디서 이제 주워가지고, 어, 메모를 해 놓은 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아우, 지저분하네. <laughs> 어, 혼자 살아도 후회 없이 행복하게 살다 갈 지혜 뭐 이래가지고 몇 가지 있더라고요. 어, 어, 삶은 단순하게 정리하라. 물건도 인간관계도. 그리고 뭐, 어, 자신의 몸을 친구처럼 돌봐라. 병원비보다 운동화가 싸고 약보다 걷는 게 효과적이니까. 아, 그리고 많은 사람보다 한두 사람과 진한 인연을 맺어라. 뭐 수백 명보다 진심을 나눌 한두 명이면은 인생은 아주 충분하다고, 어, 그럽니다. 어, 저 그 굉장히 공감하는 얘기거든요. 뭐 어디 뭐 선출직 어디 나갈 것도 아니고 영업으로 먹고 살 것도 아니고 이러면은 굳이 많은 사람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도 그냥 정말 한두 사람이 좀 아쉽다면 서너 명 그 정도면 인생에 성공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애들한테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저, 어, 어, 이렇게 저 수도권에서 위에서 <laughs> 내려올 때, 어, 지방으로 내려오면은 그 애들도 계속 그 유치원 때부터 어린이집부터 이렇게 다니던 애들이 계속 만나잖아요. 그 동네니까 거의 거기서 살잖아요. 뭐 몇, 몇 명은 뭐 이렇게 이사 가고 오고 할 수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애들은 그렇게 쭉 이렇게 어, 이어지면서 계속 같은 학교, 같은 동네에서 같은 학교, 초중, 고등학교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룹에 어떤 외지 어떤 그런 곳에서 어, 온 애가 끼어들기가 굉장히 어렵죠. 친구 나름 그런 무리들한테 끼어들기가 뭐 되게 잘 살기나 하면 돈으로 막 아주 선심, <laughs> 선심 공략을 하면서 어 그러면은 뭐 어떻게 친해질 수도 있을지도 모르는데 우리는 그런 저기가 아니었어. 애들한테도 항상 그랬거든요. 우리 딸한테. 그런 거에 기죽지 말고 음, 인생은 어, 손으로 한 손으로 꼽을 정도의 친구만 있어도 아, 성공한 거고 충분한 거다. 이건 엄마 얘기가 아니고 그 예전 어, 동서고금을 막론한 어, 그런 현자들 그런 분들이 하는 얘기다. 그러니까 친구 없다고 뭐 그렇게 뭐 기죽거나 어, 뭐 우울하거나 그럴 필요가 하나도 없다 이러면서 맨날 교육을 시켰거든요. <laughs> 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너무 많으면은 어, 그것도 아주 피곤한 일이고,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나름 소확행, 삶의 작은 루틴을, 자기만의 그런 루틴을 만들어 보는 것도 아주 괜찮은 일이라고 추천을 하네요. 뭐 평생을 두고 아니면은 뭐 진짜 오 년, 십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그런 거 말고 우리가 수시로 이렇게 어, 실천할 수 있고 수시로 즐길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 소박한 그런 것들을 어떤 자기만의 그런 뭐 산책 한 바퀴, 어디 아우, 예쁜 꽃들이 있고 물과 나무가 있고 뭐 요런 요런 그런 아주 예쁜 길이라든가 이런 거를 매일 걷는다든가 요런 거 있잖아요. 어, 뭐 아니면 커피 한 잔을 아주 집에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분위기 있게 먹을 수 있는 어떤 마실 수 있는 그런 어, 나만의 시간, 나만의 어떤 그런, 그런 공간이든 어, 시간을 투자해서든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어, 어, 그런 것들이 있으면 삶이 훨씬 따뜻해진다고. 그렇죠. 그리고 뭐 떠날 준비도 삶의 일부를 받아들여라. 어, 그렇죠. 삶은 누구나 떠나는 거고 언젠가는 가는 것인데, 그리고 순서라는 게 그 가는 순서가 왔는 순서랑 다르니까요. 그거를 받아들여야지, 안 받아들이면은 굉장히 <laughs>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정, 그거를 받아들이면서 정리, 기록, 뭐 아니면은 뭐 남길 만한 아주 한마디, 짧은 한마디, 뭐 이런 거, 어, 그런 거.
어, 죽음은 준비할수록 삶은 깊어진다. 음, 그럽니다. 여기 요, 요런, 어, 요런 거를 적어놨거든요. <laughs> 제 얘기가 아니고 제 말이 아니고, 어, 학식이 높으신 분들, 어, 그리고, 어, 먼저 이렇게 그런 걸 연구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요약해가지고, 어, <laughs> 말하고 있는 부분들이니까 많은 분들이 공감하지 않을까. 음, 저도 공감을 해가지고 이렇게, 어, 어디서 주운 거 이렇게 메모를 해놨던 거거든요. 뭐 다는 아니더라도, 어, 몇 가지 중에 뭐 한두 가지라도, 어, 공감을 많이 해서 본인 걸로 만들고 이러면은 의미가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어, 또 요런 말도 적어놓은 게 있어요. 육십 대는 해마다 늙고 <laughs> 칠십 대는 월마다 늙고 팔십 대는 날마다 늙고 구십 대는 시마다 늙고 백 대는 분마다 늙는다, 이런 말이 있어요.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공감하시나요? 아, 해마다 늙고 월마다 늙고 날마다 늙고 시마다 늙고 분마다 늙는데요. <laughs> 이거 가다가 결국은 늙는 거죠. 어, <laughs> 어, 어, 공감하시나요? 음, 그걸 거꾸로 가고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덕을 많이 쌓았거나 복 많이 받았거나 <laughs> 그러시겠죠. 아, 이렇게 멀쩡한 날이라서 카메라를 들고 있다가 수다를 이렇게 두서없는 수다를 한번, 음, 주절주절 해봅니다. 어, 날씨가, 어, 흰 구름은 좀 많이 있어요. 그래 해가 살짝 가리기도 하는데 아무튼 맑습니다. 엄청. 어, 앞으로는 뭐 계속 맑은 날이 많은 그런 날이겠죠. 살만하겠죠. 어, 이런 애들을요 보고 살면서, 음, 음, 가을이 깊어지듯 삶도 한번 조금이라도 더 깊이가 깊어지는 <laughs> 그런 시절이, 예, 기다리고 있지요. 음, 이렇습니다. 아, 여기 제 뭐죠? 어, 이제 기억도 안 나요, 갑자기. 어, 석화, <laughs> 사막의 장미. <laughs> 진짜 여러분들, 아, 기억력이라는 게, 음, 자기 기억을 너무 믿지 마세요. <laughs> 그게 정확할 수도 있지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음, 요거는, 요거는 저기 무지개 염자인데 이렇게 새파래 가지고 무지개 같지가 않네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석화 삼총사. 어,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고, 지금 꽃 피는 게 하나도 없네요. <laughs> 아, 뭔가 꽃이 좀 펴야 되는데 꽃이 피는 게 없네요. 에오니엄도 그냥 허여, 허여멀건 푸르딩딩 그렇고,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어, 즐거운, 즐거운 시간이 많은, 어, 그런 오후 시간 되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